神のお呼びだぞ、下々の者たちよ。三。フィナーレと行こうじゃないか。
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pop 맥시멈 갓 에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발매된 피규어예요. 한국에는 시월 둘째 주부터 본격적으로 배송이 되기 시작했고요. 택배를 처음 받자마자 느낀 점은 생각보다 박스가 작다는 점이에요. 맥시멈이라서 박스가 크겠구나 생각을 하고 박스를 어디다 둘지 고민하고 뭐 좀 긴장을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오히려 얼마 전에 리뷰했던 아츠제로 카이도우보다 작아서 좀 덜 부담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이번 맥시멈 에넬이 과감하게 번개 이펙트를 생략한 조형이잖아요. 번개 이펙트가 없어서 아쉬워하실 분들을 위해서인지 박스에 이렇게 번개 이펙트가 굉장히 멋지게 그려져 있네요. 저는 일본에 갔을 때 프로토를 굉장히 자세히 보고 왔었는데요. 프로토랑은 또 어떻게 달라졌을지 또 비교해보고 싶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에넬의 본체와 에넬의 삼지창, 그리고 에넬의 북, 그리고 등 쪽의 장식이 이렇게 따로 들어있네요. 맥시멈 에넬이 좌상으로 처음 공개됐을 때 당연히 의자랑 에넬의 본체가 분리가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의외로 완전히 일체형으로 나왔네요. 에넬을 뭐 이렇게 떼어내서 다른 데 앉혀보는 뭐 그런 재미는 느낄 수 없겠지만 확실히 이렇게 안정감은 생긴 것 같아요. 맥시멈 카타쿠리 같은 경우에는 창에 잡는 위치를 이렇게 어느 정도 조정해가지고 길이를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맥시멈 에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창의 반쪽이 이렇게 본체에 고정된 형태예요. 위쪽으로 남은 반쪽을 이렇게 결합을 해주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창의 높이 자체는 조절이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에넬의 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화려한 이런 금장도색으로 표현을 해줬는데요. 전부 다 금색으로 도색을 해준 건 아니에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끝부분은 밝은 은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중간중간 뭔가 그을린 듯한 이런 검은색으로 음영까지 넣어줘서 도색의 고급스러움을 창에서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에넬이 등에 달고 다니는 북인데요. 그렇게 크지 않은 소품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측면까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줬어요. 이런 측면 부분의 표현은 데칼을 사용해서 표현해 준 것 같고요.
그리고 가죽을 이렇게 더 씌워서 만든 듯한 느낌도 굉장히 리얼하게 표현을 잘 해줬네요. 에넬 의자의 등받이 역할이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후광 이펙트를 담당하는 조형물인데요. 이렇게 따로 떼어놓고 보니까 뭔가 가스레인지 화구 같은 느낌도 드네요. 꽃 조형 같은 경우에는 진짜 무슨 청동 느낌이 나는 그런 질감을 진짜 실감나게 표현을 잘 해줬고요. 테두리에 있는 이런 곡선적인 문양 자체도 뭔가 인도 문화재에서 볼 법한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네요. 정확한 높이는 가장 높은 창 끝까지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피오피 나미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에넬이 나미보다 훨씬 크게 나왔죠. 원작에서도 에넬이 굉장히 거인인데요. 키가 이백육십육이에요. 피규어에서도 이런 점을 반영을 해서 굉장히 큼직하게 만들어줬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전에 발매됐던 피오피 밀짚모자 해적단을 이용해서 하늘섬 에피소드를 재현해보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되네요. 그래도 에넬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반쯤 뜬 눈이 정말 표현이 잘 됐어요. 에넬의 거만함과 뭔가 깔보는 듯한 그런 눈빛이 정말 잘 표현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짙은 눈썹이라던가 콧등에 있는 주름, 이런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네요. 입모양 같은 경우에는 왼쪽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썩소를 짓고 있는데요. 치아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입술의 윤곽이라던가 입꼬리 끝에 주름까지 정말 자연스럽게 조형을 잘해줬네요. 길게 늘어진 귓볼도 에넬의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진짜 허리까지 길게 표현해주면서 원작을 그대로 재현해줬고요. 귓볼 끝에 달린 이런 귀걸이의 모양도 똑같이 재현을 해줬네요. 귓볼 뒤로 보이는 근육도 정말 멋지게 나왔어요. 어깨는 넓고 허리는 잘록하게 나온 덕분에 패션 근육의 정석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멋진 조형에 이렇게 음영 도색도 적절하게 넣어준 덕분에 근육이 한층 자연스럽고 선명도도 훨씬 높게 나온 것 같네요. 팔뚝 근육도 실제 인체의 형태와 완전히 똑같이 재현이 정말 잘 됐고요. 팔찌 같은 경우에는 의자와 표현 방식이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금장 도색에다가 강한 음영을 넣어줬네요. 에넬이 좋아하는 음식이 사과라서 이렇게 사과를 들고 있는 조형으로 나왔는데요. 이 사과가 의외로 굉장히 고퀄리티예요. 보시는 것처럼 사과 표면에 이런 반점까지 하나하나 표현을 다 해놓았고요. 손톱 쪽에 이렇게 광택을 넣어준 센스도 굉장히 섬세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사과를 잡고 있는 이 손 모양 자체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조형이 잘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손목이라던가 이런 손가락 사이사이에 음영은 조금 과하게 들어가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반대편 손의 손가락도 하나하나 움직임을 살려줘서 생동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손의 위치가 절묘하게 창의 이음새 부분을 가려주고 있어요. 이런 부분도 굉장히 꼼꼼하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 에넬이 허리에 파란색 천을 두르고 있어요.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요. 그래서 허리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물처럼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조형이에요. 이런 조형미는 진짜 반가 사유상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고요. 반대편에는 허리띠가 굉장히 길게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어요. 허리에 두른 천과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조형이고요. 그리고 이런 짙은 파랑색의 도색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 바지도 이번 맥시멈 에넬의 포인트 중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형 자체는 진짜 풍선처럼 부푼 느낌으로 부피감을 잘 살려서 이렇게 조형을 해줬고요. 도색 자체는 고급스러운 광택으로 정말 멋지게 나와줬네요. 에넬 의자도 본체만큼이나 정말 신경을 많이 써줬어요. 단순히 금색으로 도색을 한 게 아니고요. 이렇게 중간중간 뭔가 초록색 도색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넣어줬어요. 덕분에 뭔가 오래된 유적, 유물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맨 위층은 뭔가 꽃송이 같은 느낌으로 조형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아래층은 각지고 뭔가 직선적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아래층은 뭔가 용의 비늘 같은 문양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데요. 각 층마다 매력이 달라가지고 정말 다양한 문화가 뭔가 융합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발찌도 굉장히 화려하죠. 에넬이 원작에서 착용했던 그 액세서리를 그대로 재현해줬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 발가락에도 이렇게 링을 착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도 원작을 그대로 재현해준 부분이더라고요. 그리고 발가락에 이렇게 살짝 힘이 들어가서 엄지발가락이 솟아있는 이런 느낌도 굉장히 섬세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맥시멈 에넬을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요즘 맥시멈 피규어들의 가장 큰 장점은 고급스러운 광택인 것 같아요. 이번 에넬 역시 금색 의자와 유광으로 마감된 주황색 바지에서 최고 수준의 도색 퀄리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조형도 훌륭했어요. 상의를 탈의한 에넬의 근육을 조각같이 표현해줬으며 정교한 의자 조형은 고대 유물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근데 창의 길이를 조금 조정할 수 있게 만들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창 때문에 높이가 너무 높아져서 장식장 보관이나 기존 맥시멈 피규어들과의 조화에서 문제가 생긴다는 점이 살짝 아쉬웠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